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이재명 대 윤석열 두 대통령 후보의 부동산 공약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당의 강력한 대, 대선 후보 이재명, 그리고 야당의 강력한 대선 후보 윤석열, 각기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의 구동, 부동산 공약을 비교를 해보고 어떻게 될 것인지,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이 두 후보에 따라서 또 완전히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게, 아직은 뭐 공약이 막 손질이 제대로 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간략하게 한번 우리가 짚어보도록 하고, 향후에 대한민국 부동산애들의 변화가 어떻게 될 것인지도 한번 맥을 찾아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이 정치가들이죠. 대통령 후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는 사람들은 이 정치를 하는 사람을 이제 뽑는 겁니다. 네, 정치란 과연 무엇인가 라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정치라는 것은 특히 대통령 후보가 되는 사람은 옳고 그름을 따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누가 누가 착한 사람인가 이거 따져서 지금 선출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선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대통령 후보가 나왔다. 그럼 그 대통령 후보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되겠죠. 가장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네. 첫 번째가 국익입니다. 국익. 국익이고, 두 번째가 무엇입니까? 예, 민생이죠, 민생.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자꾸만 무엇을 따집니까? 옳고 그름을 따져요. 옳고 그름이 왜 정치에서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죠. 아무 필요 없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무엇입니까? 누가 누가 착한가? 누가 누가 착한가를 왜 뽑습니까? 누가 누가 능력이 좋은가를 우리가 찾아야 되죠. 어떤 능력? 국익을 만드는 능력, 국익을 높이는 능력, 그리고 민생의 생활을 높이는 능력. 네, 우리가 민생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많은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 그래서 이 국익이란 문제와 민생이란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된다. 그렇게 본다. 그래서 옳고 그름을 따질 필요도 없고 누가 누가 착한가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정치란 것은 네, 결국에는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는 거예요. 그 해답을 제시, 제시를 해주는 사람이 저는 이것을 정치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먹는 것이 무엇입니까? 의식주 중에 식이죠. 그리고 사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죠, 주, 주, 집주자. 그럼 뭡니까? 결국에는 민생이란 게 무엇이라는 겁니까? 이게 민생이란 것은 결국에는 의식주란 얘기입니다. 의식주.
의식주에 대한 해답을 주는 것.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게 그게 바로 정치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게 정치 아닙니까? 옳고 그름을 따질 필요도 없고 누가 누가 착한가 그거 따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해답을 어떻게 주느냐. 그런데 우리나라는 좀 특이해요. 대한민국 국토의 팔십이 퍼센트가 개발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잖아요. 우리나라의 국토는 칠십 퍼센트가 무엇입니까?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무엇이에요? 산이에요, 산. 산자락입니다, 산자락. 개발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지도를 보시면은 뭔가 굉장히 뭐 땅이 뭐 많은 것처럼 느끼시지만 대한민국 국토는 미국의 하나의 주보다도 작습니다. 네, 굉장히 작고 그 중에서도 팔십이 퍼센트는 또 개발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집에 대한 문제가 해결이 잘 안 됩니다, 사실은. 집 문제는 원래부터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 후보도 마찬가지고 윤석열 후보도 마찬가지고 공약 일 호가 무엇입니까? 공약 일 호. 부동산이죠. 공약 일 호가 부동산이 될 수밖에 없다. 이전 정권을 계속 보시면은 대통령 후보가 계속 나올 때부터 공약 일 호는 항상 집이었습니다. 집. 부동산이었죠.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풀기가 어렵다. 국토는 제한되어 있고 그 국토가 제한된 땅에서도 개발이 안 되는 땅이 팔십이 퍼센트가 되다 보니까 이게 정말 이 뭐 산수, 뭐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은 이가 된다 이런 식으로의 계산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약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는데 부동산 규제를 강화하는 쪽이 이재명이 되고, 네, 여기 있습니다. 부동산 강화 이재명, 이재명이 되겠죠. 그리고 완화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윤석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해법에 대해서 규제를 강, 강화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완화를 해야 될까요? 그런데 여기서는 둘 다 문제점이 있는 겁니다. 둘 다 문제점이 있어요. 그래서 문제점은 어떤 정책을 내놔도 있겠지만 그나마 문제점이 작은 것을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둘 다 보시면은 이백오십만 호 공급 방식은 똑같은데, 예, 이백오십만 호 공급은 똑같은데 방식은 다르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후보 뭐 집 만든다 그래요. 뭐 청, 뭐 청년 원가주택을 뭐 한다 그러고 위에도 나와 있죠. 그래서 역세권 첫집 이십만 호도 지금 뭐 청년들을 위해서 공급한다 그러고 결국에는 전국에 이백오십만 호, 수도권 백팔십, 백삼십만 호를 공급하겠다는데 이게 사실 실현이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이미 지을, 지을 수 있는 집들은, 지을 수 있는 땅들은 다 만들었습니다. 땅이 여러분들이 뭐 공장에 뭐 찍어낸다고 땅이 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고, 그래서 원활한 재개발 재건축을 위한 제도를 개선하겠다라는 부분이 핵심이 되고 부동산 세제를 완화하겠다는 겁니다. 이 두 개가 윤석열 후보의 특징이죠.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공약 일 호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입니다. 무주택자 삼십 년 장기 임대 백만 호 만든다고요.
네, 이게 뭡니까? 공공임대주택 만든다는 거죠. 두 번째, 월 육십만 원만 내면 삼십삼 평 아파트 임기 내 이백오십만 호 또 만든다고 그럽니다. 그럼 뭡니까 이게? 지금 총 몇, 몇만 호 만든다고요? 이 사람이 지금 이재명 후보가 지금 만든다는 거는 전부 다 공공입니다. 공공. 공공주도 방식의, 방식의 공공임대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는 민간이 없습니다. 민간. 민간 개발에 대한 아파트가 한 채도 없어요. 윤석열 후보는 무엇입니까? 이 민간이죠. 세제를 완화한다는 거고, 그 민간에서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재개발, 재건축을 완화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또 국토보유세 증세를 또 한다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은 불로소득 환수. 이 불로소득 환수가 무엇입니까? 민간에서 아파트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민간에서 아파트를 절대로 만들지 말란 겁니다. 환수를 한다는데 누가 합니까? 아파트를 만들겠어요? 재개발, 재건축 하지 말라는 얘기죠. 민간에서. 그리고 아파트 시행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오로지 국가에서 정부 주도로, 공공주도로 임대 아파트만 짓겠다는 것이다. 그것이 장기 임대 백만 호, 그리고 월 육십만 원짜리 삼십삼 평 아파트 이백오십만 호 임대주택 만든다는 겁니다. 네, 공공주도 아파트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다르다라는 부-, 부분이 되는데, 저는 이 두 부분 중에 저는 서로가 막 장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윤석열 후보의 공약을 보시면은 이건 뭐 자유시장 경제입니다. 네, 시장에 맡기겠다는 논리죠. 네, 이거는 무엇입니까? 네, 정부 주도를 하겠다는 겁니다. 정부 주도. 시장 주도냐, 정부 시장에 맡기느냐, 아니면은 정부 주도를 하느냐. 그런데 윤석열 후보의 이 단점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재개발, 재건축 제도 개선하겠다는 겁니다. 결국에 무엇이 되겠습니까? 재개발, 재건축 중에서도 예, 서울, 부산이 있을 겁니다. 서울, 부산. 윤석열 후보가 됐을 때는 서울, 부산에 뭐 S급지, S급지의 재개발, 재건축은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 재재, 재개발, 재건축은 급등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부작용이 좀 될 것 같아요. 왜? 재개발, 재건축 완화해준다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이익을 늘어나겠죠. 네, 조합원들 이익이 늘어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될 가능성이 크다. 이 부분이 저는 부작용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만약에 됐을 때가 이게 심각해집니다. 이거는 좀 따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재명 후보가 만약에 대통령이 당선됐다. 이 경우가 어떻게 되냐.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지금 대규모 공공주택 공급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밑에 보시면은 상상을 초월하는 대규모 공공주택 계획 검토를 하고 있다. 이 무엇 말이 무엇이죠? 임대주택 만든다는 거예요. 임대주택. 백만 호 만들고 또 이백오십만 호. 전부 다 임대주택만 만들겠다는 논리죠. 그래서 왜 임대주택 만드냐. 이 부분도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상상할 수 없는, 밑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상할 수 없는 대규모 공공주도 공공주택 공급 계획을 내부 검토 중이다.
자, 여기서 지금 아까 윤석열 후보의 문제점이 무엇이냐. 재개발 재건축이 부산 서울의 S급지, 강남 재개발 재건축 마찬가지고, 강남은 재개발이 없습니다. 네, 주택 재건축이죠, 전부 다. 부산 같은 경우는 뭐 해안라인 쪽, 네, S급지 같은 경우 재개발 재건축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재명이 만약에 대통령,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은 저는 제가 볼 때 최소한요, 대규모 공공주택 공급한다고 그러죠. 전부 임대 만든다고 하죠. 어떻게 되죠? 민간 아파트 공급 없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홍콩시장 갑니다. 이거 홍콩시장. 지금 아파트에서 최소 저는 세 배 이상 오른다고 보고 있습니다. 세 배 이상. 왜? 공급 없잖아. 민간에서 만들어내는 모든 사람들이 살고 싶은 그런 아파트를 만들지 않겠다는 겁니다. 누구나 살고 싶은 집이 없습니다. 민간 공급이 없기 때문에. 자, 민간 공급이 없을 수밖에 없죠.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불로소득 환수한다는데, 증세한다고 하는데 누가 만들죠? 못 만듭니다, 이거. 그래서 저는 앞으로 만약에 지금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겠습니다. 지금 그런데 저는 이 부작용 측면에서 봤을 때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의 가격에서 지금 보시면은 A급지 이상 아파트들, 서울 부산의 A급지 이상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최소 세 배 이상 오른다. 그리고 수도권에도 대규모 공급을 한다는데 전부 다 임대 아파트입니다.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네, 공공주도죠. 공공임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 이재명 후보가 되었을 때의 아파트 시세는 이전에 지금 현재의 정권에 있는 아파트 시세하고는 또 전혀 다른 어마, 어마어마한 엄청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같은, 사실 지금 파동상으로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에 서울 파동이 이미 파동상으로 끝났어요. 지금은 연장 파동입니다. 연장 파동이 나온다고 그랬죠. 코로나. 거기서 부채질하는 것이 바로 코로나고, 그러면은 앞으로 서울, 부산, 수도권, 특히 서울 수도권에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은 저는 연장 파동이 사 년도 진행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사 년 동안 아파트 시세는 최소 세 배 이상 더 오른다. 지금 가격에서 세 배 이상 더 오를 가능성이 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비교를 해드렸습니다. 서로에서 있어서의 어, 단점을 저는 찝어서 어, 부각을 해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